우와!
우와!
와, 진짜 무서워, 여기.
우와! 카메라가 막 날라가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디죠?
여기는 더블유엠!
더블유엠? 어, 어떻게 해야 더블유엠이지?
더블유엠?
이렇게인가?
어, 그, 그런 거 같은데. 아, 이렇게다!
키보드 해가지고 더블유엠입니다.
여기는 더블유엠!
이 조합 신선하네요.
Oh, yeah.
야, 저희 신선한 조합이네요.
So fresh하군요.
So fresh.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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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이, 에이, 오, 오.
오, 오. Oh, yeah. Destiny legend. 오, 감사합니다. 너는 내 destiny.
오, 완벽했어.
Yeah.
Yeah.
Oh, yeah. 옛날 로꾸거 생각난다.
로크고, 로크고, 로크고.
로꾸거, 로꾸거, 로꾸거. 말, 말! 이거 대박이었는데.
막 알죠? 맞아.
수박이 박수.
맞아, 맞아.
수박이 박수.
수박이 박수.
다시 합창합시다.
여보, 뭐, 한번. 그게 아니요?
다, 아, 뭐지?
여보, 안경 안 보여. 이거 몰라요? 아, 정말.
몰라, 뭐야?
이거 정말 여보 안경 안 보여.
아, 여.
여보 안경 안 보여. 명곡이지 않습니까, 로쿠꺼.
아, 거꾸로 해도 그 말이 돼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와.
다, 다 그거잖아요, 이거.
그래?
응. 로쿠거. 언니 세대 차이래.
이거 다, 아, 진짜 몰라?
모르는 분 있어요? 말해 말! 말해 말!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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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어, 그러네.
이거 다 그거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여보게 저기 저게 보여! 여보 안경 안 보여.
대박!
아니, 뭔지 모른대요.
헉, 진짜?
모르는데 처음 들어봤어요.
진짜? 약간 아가,
음. 아가 친구들 많구나 지금.
아가 친구들이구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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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들 안녕? 와, 아 지금 댓글도 엄청 갈려. 이걸 모르다니. 이게 약간 말도 안 돼.
그럼, 말도 안 돼.
저 이거 처음 들어봐요. 아가들 안녕?
음, 어.
누구세요?
Hey hey hey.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브이앱 중에, 브이앱 중입니다.
네, 대표님 저희 저희 브이앱 중입니다.
급하게 퇴장하셨습니다.
아, 과연 대표님은 무슨 이야기를 하시려고 하셨던 거지?
어떡해.
<laughs>
아, 난 진짜 누군지 절대 몰랐는데 그 핸드폰만 이렇게, 이렇게 껴가지고 이렇게 문 열 때 아, 매니저님인가?
아, 나도 몰랐어, 나도 몰랐어. 응. 그러니까. 약간 티셔츠가 너무 멋있었어.
어, 어, 그래서 어, 매니저님인가 했는데 그래서 반말할 뻔했잖아. 아, 저 브이앱 중이야. 여기 이럴 뻔했는데 아, 저 브이앱 중입니다.
<laughs>
약간 완전 구십 도 인사. 대표님이 혹시나 뭐 약간 뭐 스포를 하실까봐 음, 급하게 얘기를 했지.
응. 응. 나, 나. 저희 브이앱 중입니다! <laughs>
뭔가 결심한 눈빛이셨거든요.
야, 이제 딱 뭔가 우리가 이걸 얘기할 그거, 그 느낌이었는데.
어, 이 아이, 어, 약간 그, 하!
안 돼요! 안 돼요!
그래.
<laughs> 공주님 등장.
공주님이라고 부르더라고, 맞아.
원민 공주님.
응.
응?
원민공주.
<laughs>
원민공주. <laughs> 우리 회사의 공주.
응.
뭐?
일곱 명의 호위무사와 원민 공주.
아, 와우!
<laughs> 어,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
느낌이었는데.
아빠가 사랑해?
어?
아빠?
아빠?
아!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아련, 아련, 아련.
갑자기 아련했어, 뭐야?
아빠?
어? 아니, 뭐야? 아빠 누구야?
아빠 오셨어요?
오, 누가 아빠야? 진짜?
오마이걸이라는 같은 팀이고요.
네네.
네, 여기 이제 메인 보컬을 맡고 계시고, 네, 저는 어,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코너 왜 막니? 자주 막아요.
맞아요, 이렇게 리액션 정도.
예.
어허, 어허, 어허허허.
아하하하. 아. 약간 이렇게 막으면 약간 좀 스웩 있어 보이고.
응, 맞아, 있어 보이고 약간. 어허, 어, 허허허, 어허허.
아하하. Hey hey hey. <laughs> 하하하. 아, 너 이거 돼?
뭐야?
될것 같은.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문을 이렇게 닫아주셨어.
아, 진짜?
손만 봐도 약간 대표님 손 이렇게 다 보죠.
어, 나 손을 못 봤어.
음! 너 살짝 지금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난 이건 안 된다. 아, 이거 잘 안 된다. 어, 너 이거 잘 된다, 너. <laughs> 아니야? 아, 아니었구나. 아니었구나.
와.
<laughs> 왜, 왜?
아.
내 자신한테도 살짝 납득이 안 되는.
아. 잘못했다.
어. 이건 아니라 이거죠.
아, 이건 좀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우와! 우와! 백만이다. 우와! 이야! 뽀로로다! 노는 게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개구쟁이 뽀로로. 우와!
앞뒤.
야? 이 쓰리디 아니라고?
뭔지 알아? 이거 우리 연습생 때 이거 맨날.
네, 네, 트, 타, 트, 타, 트, 타, 트.
네.
앞에! 트, 타, 트. 아, 나 두, 타. 아, 두, 타, 어떡해.
아니야, 언니가 아이솔레이션 너무 잘해서, 너무 잘해서, 여기까지 당겨서 이거는 잘 하기 때문에.
어떡해.
<laughs> 정신 차리세요.
음.
뭐야? <laughs> 네 목에서 나오는 줄 알았어. <laughs> 아니, 방금 얼음을 씹으면서 어디 눕게 했는데 이게 목에서 나오는 소리인 줄 알았네. 아, 나.
아니요.
Oh yeah.
너는 내게 누구세요?
자꾸 왜 그래? 뭐가 열려고 하네. 아니에요. 아.
네.
네? 아니에요. 네?
네.
그렇구나. 아니었구나. 그랬다고 합니다. Oh yeah. 누가 오마이걸로 보임. 오. 어, 나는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하는데 진짜 진짜 고전 마술.
왜 아직도? 니요. 그러니까 맞아. 진짜 어렸을 때 한 거잖아.
하! 어, 아!
어, 아, 아파! 아, 아파!
고맙다. 너뿐이다. 정말 고맙다.
아, 이것도 있잖아요. 자, 있죠?
응.
없죠!
뭐야? 진짜야? 이런 거 있어?
하잖아요, 이거. 이렇게.
Oh yeah. 또 누군가 서성인다.
누구세요?
그림자가 보입니다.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온앤오프 이션님께서 지금 냉장고에서 뭐만 꺼내 가신다고 하십니다.
가려드릴게요.
네, 가려드릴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언니 이거 그거 이거.
너에게 나
해질녘 노을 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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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지 이거.
차단. 파이팅! 감사합니다.
아, 만담자매 재밌네.
아, 머리카락 너무 꼬여. 자를까?
어? 그 자른 걸 나한테 붙일까?
어! 야! 야!
어! 오케이 오케이 통했다 통했다. 오케이 간다. 잠깐만요. 좀만 기다려봐요. 내가 살짝 꾸며볼게.
오케이.
언니 살짝 이건 좀 이상.
그래? 아니야?
아니 방금 살짝 약간
어, 야, 이거 너무 덥수룩했어?
약간 언니 숱이 너무 많아.
아, 인정, 인정.
언니 숱이 너무 풍성풍성.
인정, 인정.
<laughs> 풍성한 한가위 되셨나요?
인정, 인정. 풍성풍성. 아? 그건 아니라 이거죠.
우리에게 입덕하면
출근은 없다고. <laughs> 와, 야, 이거. 호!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 이거 같다.
아주 좋았다. 이거는 같다.
<laughs> 갔다 갔다.
오케이. Oh yeah.
하루 종일 비가 내렸어.
예.
한없이 내렸어.
음, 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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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룩. 어?
어.
한순간 내 몸에 익숙했다.
익숙했다.
하! 아, 야, 너 아는구나.
당연하죠.
야, 이거 이거 통한 사람 처음이야.
나는 어떻게
나는 어떻게 오늘도 떠나간 나의 숨결.
오늘도 떠날 하!
하!
이거
입술을 그려봤는데 말이야.
응. 어디 어디?
비니입니다.
어, 잘 그렸다. 아, 나 그 무대할 때
음, 무대할 때 비니입니다.
괜찮은데?
아, 사인해드릴까요?
아, 네 언니.
제가 화백이라.
작가님.
네네네.
진짜 팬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이게 조금 원래는 이렇게 안 그려드리는데 워낙에 모델이 뭐 좋으시니까 이렇게 나온 거예요.
진짜, 진짜 평생 모셔드릴게요, 진짜로.
아, 감사해요.
작가님 그림 제가 다 보고.
어, 진짜요? 감사해요. 그러면 그, 음, 사월의 기적이라는 작품도 보셨나요? 그건 못 보셨구나.
아, 제 그것만 못 봐가. 그 유한을 같.
그래요. 아, 유학을 갔다 오셨구나.
죄송해요.
괜찮습니다. <laughs> 사월의 기적. 고개를 돌릴 수가 없어.
없어.
이 사람 걸렸잖아. <laughs> 고개를 돌릴 수가 없어. 진짜 담 걸리면 부르면 어? 약간 이렇게.
알지, 알지.
와우! 어, 어.
가자. 히. 우리 이러고 있었어, 계속. 어, 언니.
아우! 오! 오, 야, 우리 칼군무야!
어, 진짜 칼 좀 보였어.
그니까.
어, 이거.